좀 이상한 거 말고 좀 멀쩡한 거 좀 줘봐요.
좋아. 그럼 이번엔 gta
<laughs> 또 gta.
따라와.
뭐 어디 어딜 따라와? 그냥 여기서 얘기해, 여기서. gta 뭐 고조선 이런 거 주나?
이번 건 현대 배경이라네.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 대히트를 한 후 강남에 대한 전 세계인의 관심이 쏠리자 잽싸게 발매한 gta 강남.
오빤 강남스타일.
gta 강남.
이건마저 재미없다고 한다면 날 한 대 쳐도 좋아.
아, 아 믿어볼게요. 우와, 여기 압구정 아니야? 와, 진짜 어때, 대박.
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. 나이트 삐끼, 발렛 파킹 요원, 싸이.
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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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이? 싸이 한번 해봐.
싸이는 해외 활동 때문에 바빠 선택할 수 없습니다.
안 될 걸 왜 넣어놨어, 이. 그래, 그럼 뭐, 삐끼.
당신의 차로 이동하십시오.
티코? 이게 차야, 미니카야.
미용실에 가면 머리 스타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.
오, 머리도 바꿀 수 있나 보지?
당신의 머리 스타일을 다듬으십시오. 오렌지족, 락커, 산다라박, 유학생.
강남이니까 유학생 머리가 뭐가 주겠지. 역시 미용실은 강남이야.
오늘은 불타는 금요일입니다. 나이트 홍보 명함을 뿌리십시오. 외제차에 상처를 입혔습니다.
어, 이 아줌 뭐야? 오, 이거 됐고. 오.
차도둑놈.
어, 경찰, 경찰, 경찰. 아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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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강남의 러시아워에는 움직일 수 없습니다.
이런 건 또 쓸데없이 현실적이야.
철컹철컹.
파산하셨습니다.
아, 왜 차를 뺏어도 진행이 안 돼? 아, 아, 다시, 다시.
유흥 문화를 즐기시려면 클럽으로 가십시오.
역시 강남은 화류계야. 어, 물 좋아.
개인 룸으로 가시겠습니까?
뭐, 개인 룸? 어, 왜 남자가 들어와?
세모 버튼을 누르면 앵글을 바꿀 수 있습니다.
아, 아, 들어, 에이. 이게 스트립 클럽이 아니라 호스트바네. 여기 남자 말고 여자 꼬실 데는 없나?
이성을 유혹하려면 엘 쓰리 버튼을 누르십시오.
쟤네 한번 꼬셔볼까? 이런 개.
강남인데 외제차 정도는 타줘야 되나?
돈을 뜯어 달아난 꽃뱀 강남 언니를 잡으십시오. 성공하면 오천만 원의 보상이 주어집니다.
오천, 오, 오천만 원? 야, 돈 벌어서 외제차 산다, 씨. 응? 얘인가? 응? 어, 똑같이 생겼어. 응? 어, 무서워. 왜, 야, 저리 가. 야, 저리 가.
아까 그놈.
아, 쟤 또 나왔어.
철컹 철컹.
파산하셨습니다.
아, 게임 가게 아저씨 죽여버리고 싶다. 다시 해.
구두 닦기 알바를 하여 돈을 버시겠습니까?
정직하게 일해서 돈 벌자.
구두를 닦으시려면 L스틱을 천천히 돌리십시오.
어, 그렇게 벌어가지고 언제 차를 사냐. 이 정도면 됐겠지? 아, 외제차.
외제차를 구입하였습니다.
하하, 샀다. 어, 난 노말해졌어. 이제 여자만 구하면 되나? 쟤, 쟤, 나 큐 날리네.
여자를 데리고 조용한 곳으로 가십시오.
건전하게 모텔 가야지. 모텔에 발레 파킹도 있어. 역시 강남이야. 곽한구? 근데 기주지 마.
곽한구에게 차를 맡기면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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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외제차 훔쳐간다. 아, 안 된다. 안 된다.